여러분, 기출 5회 2020년 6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33번과 34번 빈칸 추론 어려운 문제를 함께 풀어볼 건데요. 여러분, 이렇게 글이 좀 어렵죠? 특히 어려운 글을 만날 때 여러분께 이제 2학년 2학기가 됐으니까 꼭 해보라고 이렇게 권유하고 싶은 두 가지 전략은, 첫 번째는 지문의 구조를 파악해 보는 거야. 이게 두괄식인지 뭐 미괄식인지 양괄식인지 어떤 두 가지 상황에 대해서 차이점을 대조하는 글인지 이런 등등등 지문 구조를 파악하시면 훨씬 더 쉽고 빠르게 풀 수가 있거든요. 자, 두 번째는 간단하게 정리하면서 읽으세요. 왜냐하면은 글 자체가 어렵다 보면은 내가 읽으면서도 계속 내 머릿속에 정리가 안 돼. 그러면 힘들게 끝까지 읽어봤자 다시 원점으로 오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해한 부분까지 기록하면서 누적해서 나가다 보면 글이 이제 한 번에 읽히게 되는 거죠. 요 두 가지를 이번에 34번과 34번을 이용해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33번입니다. 33번에서는 이 지문 구조를 파악해서 우리가 쉽고 빠르게 문제를 해결하는 건데, 자, 보세요, 여러분. 이 글에서 쑥 이렇게 딱 이렇게 숲을 봤을 때 제일 먼저 들어오는 게 이런 거 보이죠? 한 연구에서, 자, 한 연구에서라고 하면서 연구의 어떤 결론, 결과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글은 100% 뭐겠어? 이 연구 앞에까지는 글의 주제야. 그러면 자기 주제를 뭐 해야겠어? 뒷받침을 하고 싶겠죠. 나는 이렇게 생각한다. 이거는 이러하다라는 주제에 대해서 요거를 supporting을 해야 되는데 그 뒷받침하기 위해서 가져온 것이 연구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럼 이 주제하고 연구는 결을 같이 할 수밖에 없겠죠. 자, 여기에 한 가지 더 해보면요. 마지막 빈칸 들어간 문장을 쌤 먼저 읽거든요. 자, 보세요. This demonstrate. 이것은 뭐 하고 있다? 증명하고 있다. 보여주고 있다. 그러면 여기서 이 this가 받는 뭐겠어? 그렇지. 여기에서 기술되는 이 연구 내용이 되겠죠. 이런 이런 연구를 해봤더니 이 연구 this라는 것은 demonstrate 이 이유를 demonstrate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자, 보세요. 이거는 연구 결과겠죠. 그럼 여기 연구 결과는 다시 한번 뭐예요 하고 똑같겠어? 그렇지. 글의 주제하고 일맥상통할 수밖에 없겠죠. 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거 문장을 보겠는데 이 연구는 demonstrate 하고 있는데 why it 이거 가주어가 되겠고 to 이하가 진주어가 되겠죠. 자, that 이하라고 assume 가정하는 것이, 전제하는 것이 여기 중요한 거 뭐야? 실수다. 자, mistake라고 하는 거는 부정어죠. 부정어.
됐습니까? 즉, that 이하, that 이하라고 우리가 가정하는 거는 실수라는 것을 보여준다, 이 연구가. 됐습니까? 그러면 여기 이 주제 나와 있죠. 이 주제에 뭘 집어넣으면 될까? 그치? 주제의 정반대 내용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이해됩니까? 자, 다시 한번 여기서 이 mistake 같은 부정어가 없어. 그러면 이 연구는 that 이하를 보여준다 했을 때 이 연구의 결과는 이 글의 주제하고 똑같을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주제를 그대로 두면 되는데 이 지금 빈칸에 들어가 있는 문장에는 mistake라는 부정어가 있어. 그러면 주제의 반대, 정반대 내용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assume하는 것은 mistake다라는 것이 말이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 뭐 하면 돼? 사실은 이 in a study 앞에 있는 주제만 정확히 파악한 다음에 이 주제에 대한 정반대 내용을 집어넣으면 정답이 된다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이 선생님의 논리를 따라오셔야 됩니다. 이게 이해 안 되면 영상 멈추고 앞에 있는 선생님한테 다시 질문을 하시도록 합시다. 자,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sociologist, 사회학자들은 have proven, 입증했습니다. that 이하를 입증했는데, 자, 사람들은 뭐한다? Bring their own views and values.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만의 뭐가 있어? view, 관점이 있고 가치관이 있죠. 요거를 가져온다는 거야. 어디에 가져와? 문화에 가져오죠. 어떤 문화? 그들이 encounter, 뭐하면? 직면하는. 우리는 문화 안에 살고 있죠. 그럼 우리가 마주하는 직면한 문화에 그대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나만의 관점과 가치관을 가지고 문화에 뛰어든다는 거야. 됐습니까? 그래서 뒤에 문장 볼게요. 세미콜론 다음에 책이나 TV나 TV 프로그램이나 movies나 음악, 여기서 이것들이 받고 있는 거 뭐겠어? 당연히 이 culture, 문화가 됐겠죠? 이 문화적 요소들은 뭐 한다? 모든 사람한테 영향을 미쳐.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이 문화는 뭐야? 다른 사람에게는 각기 다른 방식으로 뭐한다? 영향을 미친다는 거야. 왜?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뭐가 다르니까. 그렇지. Views and values가 다르잖아. 이해됐니? 문화에는 많은 사람이 있는데 이 많은 사람은 각기 자신만의 views와 values를 가지고 문화에 오기 때문에 이 문화라는 건 사람들의 영향은 미치지만 영향을 미치는 방식은 각기 다르다는 거야. 됐습니까? 자, 주제를 정리했습니다. 자, 문화 적어볼게요. 문화는 뭐야? 사람들한테 영향을 미치죠. 그런데 사람들은 뭘 가지고 있어? 가치관과 관점을 다르고 가지고 있죠. 근데 이거 뭐야? 사람마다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화가 사람에게 주는 영향 역시 각기 다르다는 거지. 됐습니까? 이 주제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이거 정반대 뭐야? 문화는 사람들한테 똑같은 방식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라는 게 정반대가 가겠죠. 그럼 보기 찾아봐. 몇 번 있겠니? 그렇지, 여기 있죠. 자, 우리는 이렇게 demonstrate, 이 연구는 demonstrate 했는데 우리가 that 이하라고 assume하는 건 실수야. 뭐가 실수야? 특정 문화적 산물, 즉 문화라고 하는 것은 뭐한다? 답 몇 번 되겠습니까? 그렇죠. 4번이죠. Will have the same effect on everyone. 정확히 선생님이 예상한 말이 나오는 거죠. 됐습니까? 그러면 선생님이 그래서 굳이 이 많은 연구를 읽지 않고도 뭐한다? 정답을 찾을 수 있다는 거죠. 됐습니까? 이게 바로 뭐야? 지문 구조를 파악하면 손쉽게 풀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strategy, 전략 중에 하나거든요. 요거를 꼭 연습해 보시기 바랄게요. 자, 그러면 자, 우리가 답은 찾았지만 그래도 중간에 한번 연구 내용을 빠르게 읽어보도록 할게요. 연구 내용도 보여지겠죠. 우리가 예상이 됩니다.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연구에서 이 연구원들은 보여줬다. 에피소드, 어떤 이 제목의 All in the Family라는 어떤 시트콤의 에피소드를 보여줬대. 누구에게? 사람들에게. 근데 이 사람들 당연히 뭐야? Range of different views on race. 뭐에 대해서? 인종에 대해서 다른 관점들을 견지한 사람들이었어. 그렇죠? 어떤 인종을 바라보는 시선이 다른 사람들이야. 이 사람들이 어떤 시트콤을 보여줬다는 거야. 자, 근데 이 시트콤이라는 쇼는요, centers, 뭐 있어? 그렇지. 중점을 두지. 자, 이 시트콤에 중점을 주는 요소는 뭐였냐면 한 인물 캐릭터인데 이 캐릭터 이름은 아키 벙커이라는 사람이었대. 이 사람 누구냐면 intolerant bigot. Bigot 나왔죠? 고집불통이야. 근데 intolerant야. 뭐야? 관용력이 없는, 즉 편협한. 편협한 고집불통이라는 어떤 인물에게 중점을 두고 있는 시트콤입니다. 자, 이 사람은 당연히 뭐 하겠어? 편협한 고집불통이기 때문에 아주 굉장히 often, 자주 뭐한다? Get into fight with. 싸움을 하곤 해. 누구와? His more progressive family members. 가족 구성원들하고 싸울 수밖에 없어. 왜? 고집불통이니까. 가족 구성원들 뭐겠어? progressive 뭐야? 진보적이냐 말 되겠죠. 근데 여기서 진보적인 거 뭐겠어? 여기에 메인 캐릭터인 이 고집불통에 반대되는 결과지 가족도 되겠죠. 그죠? 뭔가 이렇게 포용할 줄 아는 관용력이 있는 이런 가족들과 싸울 수밖에 없어. 이게 시트콤의 메인 에피소드의 어떤 이야기, 어떤 플롯이 된다는 게 되겠죠. 자, 근데 이 연구자들은 발견했는데, 자, viewers, 자, 이걸 보는 시청자들이야. 어떤 시청자입니까? Didn't share Uncle Bunker's view. 여기까지. 즉, 이 주인공 Uncle Bunker's view, 그 편협한 시각과 이런 걸 share하지 않아. 그러니까 이 사람과 결이 다른 사람들은 생각한다. 대시 생각되겠죠? 어떻게 생각해? 그 쇼는 재밌네. 근데 어떤 방식으로 재밌게 웃기게 하냐면 뭐야? It made fun of 뭐합니까? 비웃는 거야. 누굴 비웃어? 이 주인공의 absurd, 어리석은 racism, 인종차별주의죠. 자, 여기서 시청자 누구야? 이 고집불통과 어떤 view, 관점을 달리하는 사람들이겠지. 그러면 그 고집불통 주인공 얼마나 어리석게 느껴지겠니? 아, 이 시트콤은 이렇게 웃기는 거구나. 이런 방식으로 우리를 웃겨주는구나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야. 됐습니까? 이게 바로 뭐다? This was the producer's intention. 이게 바로 이 제작자의 의도이구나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근데 반면에 자, though, though가 단독으로 쓰이면 그러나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이번엔 시청자들인데 어떤 시청자들이죠? Who were themselves. 그들 스스로가 뭐라고 생각해? Bigot. 고집쟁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야. 즉 누구? 이 시트콤의 주인공과 비슷한 결, 비슷한 가치관과 view를 가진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여기도 대시 생략됐겠죠. 요 사람보다 아까는 뭐였어? 어리석은 인종차별주의라고 생각했었는데 이 사람 뭐야? Hero of the show. 이 쇼의 히어로구나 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야. 그리고 또 대시 나오죠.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 제작자들은 의도한다. Make fun of his foolish family. 이번은 뭐야? 이 주인공과 대척점에 있는 그 어리석은 가족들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됐습니까? 즉, 이 연구에서 보여주는 뭐야? 시트콤을 똑같이 봐도 이 시청자들의 관점에 따라서 바라보는 각도가 다르다는 걸 얘기하고 있는 거죠. 왜? 문화를, TV를, 책을, 영화를 볼 때 뭐야? 각자만의 views and values를 가져오기 때문에. 됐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연구는 뭘 demonstrate 하는 거야? 우리가 that 이하라고 assume하는 거는 mistake인데 어떤 문화적 산물, 즉 여기서는 TV쇼였겠죠? 이런 것보다 모든 사람한테 똑같이 영향을 준다는 거는 굉장히 mistake다라고 여기서 결론 지을 수 있는 거죠. 됐습니까? 자, 결국 읽어봐도 답은 똑같습니다. 자, 쌤이 이 문제를 해결했던 전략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잘 들어봐, 얘들아. 쌤 논리를. 여기서는 연구야. 자, 연구를 왜 중간부터 가져왔겠어? 그러면 앞에는 무조건 뭐다? 주제다. 이 주제를 뒷받침하기 위해서 어떤 연구를 가져왔다. 그러면 이 연구의 결과라고 하는 거는 즉 주제하고도 일맥상통할 수밖에 없다. 여기까지 reasonable 하죠. 자, 빈칸 들어간 문장을 볼 거야. 이것은 demonstrate 하고 있다. 이것은 입증하고 증명하고 보여주고 있대. 당연히 this가 받는 거는 앞에서 기술한 연구가 되겠죠. 자, 이 연구가 that 이하라고 assume하는 건 mistake야. 즉 부정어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뭐야 돼? 이 연구 결과, 즉 이 주제의 내용과 정반대가 들어가야 돼.
이 단어가 없었다면 뭐야 돼? 주제가 그대로 들어가야 돼 라고 생각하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주제 부분 뭐였어? 여기가 주제가 되겠죠? 문화라고 하는 건 모든 사람한테 영향을 미치지만 different ways로 different people한테 affect 한다고 했잖아. 그럼 이걸 정반대인 have the same effect on everyone을 집어넣으면 so simple하게 풀 수가 있는 거죠. 됐습니까? 요거 한번 여러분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문제의 해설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